제가 얘기해요, 제 거를.
예.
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야, 말이 되지 않는 소리라고 얘기.
아, 전
왜냐면은 자기 자신을 알아야지 상대방도 쟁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아, 맞습니다, 동우 씨.
예, 네네.
예. 예.
제가 자주 혼나요, 얘한테. 예, 예, 예.
박성광 씨의 매력은 무엇입니까?
아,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부지런함. 모르겠어.
예.
아, 매력이 근면함이에요.
예. 매력이 근면함.
아, 이게, 근데 저는 진짜, 전 진짜 열심히, 제 여자분이, 여성분이 와, 이 오빠 진짜 열심이다.
아, 네.
본인한테 와, 열심이다. 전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. 사랑도 열심히.
네.
그 끈기.
근면한 성광 씨. 네.
예, 그게 저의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열심히.
세찬 씨도 부탁드릴게요.
저도 제 입으로 얘기하기가 너무 어렵고 사실 그렇게 따지면 모르겠는데 눈치?
네.
그러니까 좀 눈치가 조금 제가 좀 너무 빠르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누가 싫어하는 거 좀 피하고 좀 약간 눈치 싸움을 해서 그런 것들을 좀 보시고 좀 그 호감 있지 않나라는 좀 예, 센스, 예, 그래, 센스 있다.
아. 아, 그냥. 아, 예. 그냥 뭐 센스 있다 정도로 말씀하면 될까요? 예. 아, 예, 맞아요.
좋은 얘기네요. 예, 센스 있는 게 제 매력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네, 동우 씨는 뭐죠?
저는 제 매력을 말씀드리면 오늘 안에 다 못 드려가지고 좀 간략하게 <laughs> 말씀드리자면 일단 두툼한 입술부터가
다시 하면 안 되나 좀.
아.
제 매력이고, 그리고 제가 긍정 마인드에 약간 해피 바이러스라고 팬분들이 많이 불러주시거든요. 흥동우의 뭐 잔망스럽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맑음이라고도 불러주십니다. 그래서 이성분들의 약간 좀 편안하고 고민 상담 같은 것도 잘 해주고 저의 약간 포근한 그거에 있어서 또 가끔씩 이제 터지는 그런 재치와 그리고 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가끔씩 이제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남자여서 그런 매력들에 빠진 것 같아요. 제가 좀 많이 들었었어요, 진짜로. 저희 팬분들한테도 많이 들었고, 예, 뭐 편지로도 많이 들었고, 그래서 여기까지만 말씀드린 게 덜 미움 받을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잠시만요.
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. 많은 매력을 갖고 계시는군요. 네.
네, 저의 매력은 없어졌습니다. <laughs> 있었는데 <laughs> 제 매력은 좀 반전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좀 네, 반전 매력인 것 같고 약간 엉뚱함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좀 그냥 평범 이렇게 좀 멀끔하게 생겼는데 <laughs> 네, 약간 허당기가 좀 많고요. 빈궁이라고 하죠. 네, 그게 제가 생각하기엔 그게 매력인지 모르겠는데 네, 그게 매력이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네, 제 매력은 약간 반전 매력, 그런 빈궁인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고맙습니다.